10차시 2020 학교생활기록부 기재요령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0차시 강의 내용은 독서활동 상황, 행동특성 및 종합 의견, 자료의 보존 및 정정 영역에 대하여 변경된 사항을 포함하여 몇 가지 중요 사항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독서활동 사항입니다. 162쪽 가이드라인을 보시면 독서활동 사항란에는 읽은 책의 제목과 저자만 기재하며 기재할 수 있는 도서의 범위를 명확히 하고자 독서활동 사항 기재 기준으로 ISBN을 제시하였습니다. 무르탁 학생부 길잡이에 나와 있는 ISBN과 ISFN 차이점을 확인해 보시고 기재는 반드시 ISBN에 등재된 도서에 한해 기재 바랍니다. 163쪽 독서활동 상황 관련 유의사항에서는 두 번째 항목에 전체 학년 6개 학기를 통틀어 동일한 책을 중복 기재할 수 없다는 내용은 독서활동 난에 중복을 금지한다는 의미인데, 학교 현장에서 확대 해석하여 다른 영역에 기재할 수 없다는 등 많은 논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항목을 보시면 감상문 작성 등 단순 독후활동이 아닌 교육활동을 전개하였다면 도서명을 포함하여 그 내용을 교과 세특, 창체 등 다른 영역에 기재할 수 있음을 명시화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단순 독후활동은 독서활동 상황란에 기재하며 중복 입력 금지는 영역 간 중복 입력 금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독서활동 상황란 내에서만 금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164쪽 학교폭력예방법에 따라 폭력예방법 변경에 따라 크게 변경된 사항은 행동특성 및 종합의견에 작년까지는 1, 2, 3, 7호에 대한 조치사항을 조치결정일자와 함께 결정 즉시 입력하였으나 올해는 1, 2, 3호 조치사항을 이행한 가해학생에 대한 조치사항은 일단 입력을 유보하고 해당 조치사항은 학폭 가해학생 조치사항 대장에 기록하여 관리합니다. 또한 동일한 학교 폭력 사안으로 1, 2, 3호 조치를 병가받은 경우에도 조치사항을 이행하면 입력을 유보합니다. 다만 7호 조치사항은 교육지원청 내부 결재 일자로 결정 즉시 입력합니다. 다만 1호에서 3호까지의 조치와 4호부터 제8호까지 조치를 병가받은 경우는 제1호부터 제3호까지의 조치는 조치사항을 이행하면 입력을 유보하고 제4호부터 제8호까지는 조치사항을 입력합니다. 하단 165쪽 예시를 참고 바랍니다. 앞에 이어서 165쪽 2번은 1, 2, 3호 조치사항이 유보된 가해 학생이 동일 학교급에서 다시 다른 학교폭력으로 17조 조치를 받은 경우에는 이전에 유보된 조치사항을 포함하여 모두 입력합니다. 165쪽 라는 학폭 삭제에 관한 내용으로 경미한 조치 1, 2, 3, 7호의 경우는 별도 심의 없이 졸업 후 즉시 삭제합니다. 절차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학폭 전담기구는 삭제 대상 명단을 학업성적관리위원회에 통보하고 학업성적관리위원회에서는 삭제 담당자 지정 및 삭제 사항 및 정정 내용을 심의합니다. 삭제 담당자는 삭제 결과를 학업성적관리위원회에 서면 보고하고 학업성적관리위원회는 삭제 대상자의 삭제 여부를 최종 확인하고 학폭 전담기구의 최종 삭제 결과를 서면으로 통보합니다. 여기서 서면 보고는 내부 결재를 말하며 절차에 보듯이 학업성적관리위원회는 최소 2번 이상은 개최해야 합니다. 참고로 학교폭력 가해학생 조치사항관리대장은 입학연도 단위로 작성하되 보존기간은 졸업 후 2년이며 만료되면 삭제합니다. 166조 행동특성 및 종합의견은 수시로 관찰하여 누가 기록된 행동특성을 바탕으로 총체적으로 학생을 이해할 수 있는 종합의견을 담임교사가 문장으로 입력하도록 되어 있어 다른 항목, 창의적 체험활동 사항, 독서활동 사항 등의 내용이 기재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단순하게 다른 영역에 있는 내용을 동일하게 반복하여 기재하는 것은 지양해야 합니다. 171쪽 자료의 보존입니다. 재학생과 졸업생의 학생부는 법정 장부이지만 경제적인 비용 및 행정력 낭비 해소 등을 위하여 별도로 출력하여 보관하지 않으며, 반면에 법정 장부인 졸업대장은 졸업과 동시에 결제 후 출력하여 보관합니다.
174쪽입니다. 나이스 전자결재를 사용하는 경우 정정 전 출력물과 정정 후 출력물 모두 첨부하지 않지만 단순 오탈자 정정을 하는 경우에는 별도의 증빙 서류가 없기 때문에 단순 오탈자가 포함된 쪽에 정정 전의 출력물로 합니다. 학생부 전체를 출력하는 일이 없도록 합니다. 마에 학생 본인 및 가족의 질병명을 삭제할 경우 증빙서류 없이 사유를 개인정보 보호로 하여 학교장 결재를 거쳐 정정할 수 있습니다. 정정은 원칙적으로 금지하기에 학기 초 학교생활기록부 내부관리 계획에 의거 학년 말 학생부 입력 완료 작업이 끝나면 3회 이상 대조 점검 작업을 거쳐 정정이 발생하지 않도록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177쪽입니다. 정정대장 결재는 학교장을 포함하여 반드시 4단 결재해야 하며 4단 결재가 부득이한 경우에는 학업성적관리위원회 참석위원 중 학교장이 정한 사람을 포함하여 4단 결재합니다. 장기간 공석은 결재가 부득이한 경우에 해당되지 않으므로 반드시 원격 등으로 결재를 하셔야 합니다. 정정 시 담당 부장은 학생부 관리를 맡아서 하는 부장이며 결재 단계의 동일인이 2회 이상 포함될 수 없습니다. 결재 시 학업성적관리위원회 심의 결과가 정정사항에 정확히 반영되었는지 반드시 확인 바라며 정정대장은 나이스 시스템에서 유일하게 기결문서 취소 지원이 되지 않으므로 정정 업무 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정정대장은 학년말 처리가 종료되면 출력하여 증빙서류와 함께 준영구 보관합니다. 지금까지 2020 학교생활기록부 기재요령 중요 변경사항 및 강조사항 중심으로 연수를 하였습니다. 혹시 다음에 집합 연수가 있으면 구체적인 예와 놓친 부분에 대하여 추가하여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2020 학교생활기록부 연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